왔다. 왔어. 물이 애북 가네. 반갑습니다. 간다백프로입니다. 오늘은 마산권 무늬오징어 탐사합니다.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옵니다, 이 동네도. 그래서 시간만 되고 하면 한번 아침 피딩 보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피딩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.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예보상 바람은 그렇게 없었는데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. 해 일출 시간은 이제 막 지났습니다. 근데 구름이 껴가지고 해는 아직 올라오고 있지 않은데, 예, 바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마리 물때 됐다. 시간상으로는. 뭐고? 이는 뭐 풀떼기들 참말로 풀로 다 뽑아야 되나? 혹시 멍 맞을 때가 좋았는데 맞지? 돌고 돌아서 아침에 처음 시작했던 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무늬오징어, 우리 마산권의 무늬오징어 포인트는 그 모자반, 몰밭이나 안 그러면 잘피밭 그런 게 있는 쪽, 조류 소통이 좋은 곳, 그런 쪽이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봄 무늬오징어는 가을 무늬오징어랑 틀려 가지고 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조류 흐름이 좀 좋은 곳에 길목을 잡고 하다 보면 한 마리씩 나오기도 합니다. 지금 여기는 잘피밭입니다. 잘피밭.
아침에 여기서 시작했다가 방파제 세 군데 더 돌고 다시 물돌이 시간이 돼서 여기가 확률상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는데, 캐스팅하고 액션 주고 무한 반복. 탔다. 왔다 왔다 왔다. 동생 한 마리 왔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내 감을게. 천천히. 드랙 쪽 두 칸만 잠그지. 드랙 갖고 논다고. 앞에 왔다. 개 아프지도 니가 해라. 끝까지 마무리 니가 해라. 끝까지 니가 해라. 가만히 있어 봐라. 아나 이거 갖고 해라.
써도 되겠는데 그냥.
안 된다. 개 아프지도 니가 해라. 옆으로 밀면서 끌고 가면서 깊이 갖고 해라. 그래. 뒤쪽을 걸어라. 뒤쪽을 댈 수 있으면. 동생이 한 마리 했습니다. 한 700~800g 나오는 암놈입니다. 암놈. 오, 축하. 다 어찌 암놈들이고 쑥놈은 없고. 아, 저마 저거 바보네. 애기를 싹 감아갖고 확 씹어 빼야지. <laughs> 그래 또 새로 사지. 내한테는 풀떼기만 걸리고 눈은 오징어 걸리고 데려봐 죽겠네 참말로. <laughs> 왔다. 왔어. 연타로 오네. 동생 잡은 깨네 바로 옵니다. 왔습니다. 왔어. 오호. 빠집니다. 이 무슨 일이고? 조금 전에 빠진 놈. 이거 새애기였거든요. 짧은 순간에 옆불떼기 씹어갖고 껍질 다 벗겨놨습니다. 이거 새애기인 건데 이리 씹었네요. 이리. 요렇게. 아이고 아깝이라. 저거는 잡혀 놓은 게 아니라서 입질도 할 수도 있다.
아이씨. 새벽 3시 반부터 녹아 이때까지 흔들었는데 지금 13시간째인데. 아, 으이씨, 아까워라, 이씨.
아, 그거 잡았으면 오늘 끝난 거 아니야?
그럼,
가도 된다.
왔다. 다시 왔다. 아싸. 요번엔 천천히 하자. 아, 또 왔습니다. 떴다. 이거 드랙 소리가 안 나네. 아, 저것도 아슬아슬하게 걸렸다, 야. gaff 이쪽으로 갖다 둬. 옆에 내 오른쪽에 놔둬. 여기. 드랙이 소리가 났다 간다고. 왜 이러노? 암놈이네, 암놈. 이 전부 암놈밖에 없노. 야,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걸렸다. 와. 오징어를 옆으로 당기면서 뒤로 가서 gaff질 이렇게 하는입니다. 근데 큰일 날 뻔했다. gaff가 이거 안 박혀놓아. 아까 니도 아까 헛발질 한번 했지? 녹이 쓸어 그러는갑다, 야.
미끄러지더라.
녹이 쓸어서 그러는갑다. 이거 오래돼갖고. gaff 이거요. 와, 너무 많이 쓸었네. <laughs> 와, 13시간 만에 한 마리 했습니다. 13시간 만에. 굳이 이거 뭐 무게 안 재겠습니다. 한 800, 900 정도 암놈입니다. 순놈이가, 암놈이가, 입맛이 채색이 이상한데.
암놈, 암놈.
암놈은 맞는데, 예, 한 800, 900 정도 나오겠습니다. 후.
865입니다. 865. 안 재볼라 했더만은 또 옆에서 또 재보라고 또 글카네.
형,
오늘 뭔 색상?
그 안에 은박이에요.
아니다. 케이무라다, 케이무라.
그냥 게임으로요. 좀
3.5입니다, 케이무라.
약간 밝은 흰색 계열에 파랑과 흰색.
와, 올라온 게 이리 옵니다. 또 한 마리 빠지고도 연달아. 저처럼 오늘 여기가 뭐 오징어가 나왔던 자리는 아닙니다. 제가 알기로는 잘피나 몰이나 있는 몰밭 주변에 조류 소통 괜찮은 곳이 있으면 그런 쪽에 가서 하루 정도 요래 해보면 저처럼 이렇게 얻어 걸리갖고 한 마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포인트 개발은 자기가 한 포인트라야 제대로 하지. 넘이 어디 가면 문다 하면 어디 가면 무는 거는 맞는데 그 자리에서도 또 입질이 들어오는 자리, 뭐 에기 사용 정보라든지 뭐 수심이라든지 그런 거는 까지 세세하게 가르쳐 주진 않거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물때, 입질을 했을 때 그 시간대에 뭐 조류 흐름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그냥 무작정 어디 나왔다더라 한다고 가면 막 잡을 것 같이. 근데 실제로 그게 안 그렇습니다. 저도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습니다. 지금 한 번으로 아 여기는 어느 물때 언제쯤에 잡힌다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거든요. 오늘은 재수입니다. 재수. 왔다. 오늘은 재수입니다. 재수. 오, 이 뭐고? 뚝놈이가.
우와, 찬다. 니가 앞에 꺼내라, 니가 앞에. 니가 앞에 펴라. 우와, 이건 좀 크다. 드랙 차는 게 장난 아니다. 내가 앞에 이거 썩어서 안 된다, 지금. 좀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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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드랙이 또 죽어 삐다. 드랙 소리가 또 안 난다. 떴지? 뭐고, 풀이가. 와, 촉수지라서 걸렸다. 이쪽으로 갖다 놨나? 우. 드랙 소리 또 안 난다. 와, 크다. 크제? 촉수만 걸렸지? 좀 걸렸나? 높은 데서 보자. 아, 카메라에 각이 안 나온게네. 오, 사이즈가. 이거 암놈이가 이것도. 아, 쏜놈이다, 쏜놈이다. 먹 맞는다. 와, 살 찢어졌다, 봐라. 들었더만 살 찢어졌다. 까딱했으면 까딱할 뻔했습니다. 예. 오늘 두 번째, 동생 거랑 합치면 세 번째. 얘는 사이즈 키로 넘어갑니다. 우. 한 자리에서 이렇게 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이렇게 운 좋게 얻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무게 한번 재볼게요. 1295입니다. 우. 재수 있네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직 낚시할 시간은 더 남았는데 제가 새벽 3시 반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여기 한 4시 조금, 4시 반쯤 부터 낚시를 시작했거든요. 배도 고프고 힘듭니다. 잠도 오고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마산권 무늬오징어 탐사는 봄 무늬는 잘피나 모자반들이 많이 있는 군락지 같은데, 그러니까 우리가 몰밭, 잘피밭 이러죠. 그런데 주변에 조류소통 좋은데 아마 웬만한 곳에서는 아마 다 나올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그런 쪽을 계속 찾아다니고 있는데 오늘 한 군데 확인을 했고, 또 다음번에는 또 다른 곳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니시다가 그런 데가 눈에 띄면 한두 번 던져보고 없다는 아닙니다. 오늘 저처럼 아까 오전에 잠깐 물이 서고 해가지고 잠깐 다른 데 한 두 군데 갔다가 오긴 했는데 그 빠진 시간이 불과 한 2시간 반 정도였거든요. 그러면 13시간에서 2시간이면 11시간을 제가 계속 여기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은 이렇게 얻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좀 시간을 넉넉하게 두시고 발품 한번 팔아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